안녕하세요. 조이플 빌리지의 마중물 교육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의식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관심사가 사람의 의식구조, 의식 수준 이런 게 <laughs> 관심이 좀 생겨서 좀 전부터 연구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첫 시간으로 의식은 어떻게 형성되는지, 그리고 다음 두 번째 시간은 의식이 왜 자꾸 떨어지고 올라가는지, 그리고 그 세 번째 시간에는 의식을 어떻게 하면 좀 좋은 상태로 유지할 건지라는 이런 세 가지 주제로 한번 영상을 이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은 기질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그 기질에 따라서 세상을 바라보고 행동합니다. 그리고 그 기질을 갖고 또 그 사람의 의식 수준에 따라서 떨어지고 올라오고 합니다. 그렇다면 기질은 어떻게 형성되고 이 의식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한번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제일 첫 번째로 부모님이 우리를 임신했을 때 부모님의 그 상태, DNA를 통해서 유전이 되는 게 이제 첫 번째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이를 가진 상태에서 엄마의 기분에 따라서 그 호르몬이 분비되고 엄마의 어떤 생각하는 생각들에 대한 전달을 인해서 또 스트레스 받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아이가 뱃속에서 계속 교감하고 전달되고를 통해서 아이는 아이에 맞는 뇌 구조를 가지고 태어나게 되고 그 뱃속에 있을 때 더 많이 분비되는 호르몬들이 또 이 아이 몸속에서 계속 활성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 아이가 똑같은 심리를 느낄 때 엄마랑 똑같은 그 호르몬을 분비시키면서 일단 타고난 기질에 대한 이런 것을 갖고 태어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태어나서 부모님의 그 환경 속에서 아이가 느끼는 것들, 오감으로 느끼는 거 있죠. 부모의 어떤 가르침, 또 집안의 환경, 언어의 습관, 엄마가 피드백을 했던 거, 아빠가 피드백을 했던 거에 따라서 다시 또 재형성되겠죠. 그러면 아이가 그 감정들을 느끼고 받아들이면서 머릿속에 계속 남자 사람은 아빠로, 여자 사람은 엄마로 받아들이면서 사람을 대하는 대인관계도 형성될 거고, 그리고 그때 느꼈던 그런 감정들을 기억해서 변연계를 통해서 감정을 느끼고 불안도 느끼고 기쁨도 느끼다가 그런 비슷한 환경과 냄새와 어떤 이런 그 오감을 느낄 수 있는 것들이 그때랑 똑같이 이루어지게 되면 그 감정을 다시 코딩해서 그 감정을 느끼게 하는 걸로 의식 수준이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형성된 의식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니까 똑같은 사과를 봐도 다른 이야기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른 이야기하는 사람을 이해할 수 없다고 내 상식에서 아, 말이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바라보는 시각과 그 사람의 언어를 이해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그 삶 속에서 본인이 느꼈던 피드백으로 인해서 얻어진 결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의식만 가지고 자기의 기질만 가지고 상대방을 비판하고 상대방이 틀렸다 얘기하기 때문에 상대방을 이해할 수 없다고 얘기하기 때문에 행복하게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의식과 여러분의 그 기질을 인정받고 싶다면 우선 첫 번째로 상대방의 기질과 상대방의 의식을 인정해야 되는 게 일단 첫 번째 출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의식의 두 번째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